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은 납작하면서 검은 광물 흑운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흑운모는 한자로서 검은색 흑자에 구름문자 어머니 모래를 쓰고 영어로는 biotite랍니다. 청상의 규산염 광물로서 칼륨, 마그네슘, 철, 알루미늄, 규소 등 이런 원소들이 상당히 고르게 들어있는 그런 광물입니다. 여기서 에스아이오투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에스아이하고 O가 포함되어 있는 그런 광물로서 규산염 광물이죠. 특히 흑운모는 납작하게 청상으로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청상 규산염 광물이라 합니다. 결정계로서는 단사정계이고 색깔로서는 우리가 흔히 여러 겹 겹쳐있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보이는데 얇게 한 장 한 장 이렇게 일으키면은 노란색으로부터 갈색을 띠는 그런 광물입니다. 굵기는 이 점 오에서 삼 정도로 아주 약한 광물이고 밀도는 이 점 칠에서 삼 점 삼 정도가 됩니다. 흑운모의 구조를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좀 복잡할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에 파랗게 보이는 요, 요 부분, 이게 에스아이오포 사면체죠. 이런 에스아이오포 사면체가 결합되어 가지고 하나의 층을 이루고 또 하나의 층을 이루고 또 하나의 층을 이루고 그 층 사이사이에 어떤 다른 원소들이 들어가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층을 이룬다. 자, 층을 이루기 때문에 이 층을 이루는 요 부분이 결합 구조가 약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층상으로는 굉장히 단단하게 결합되어 있지만은 이렇게 층을 이루는 요 부분, 요 부분으로 어떤 충격이 주어지면은 잘 벌어질 수 있습니다. 구조를 간단하게 모식화 해본 그림입니다. 요 한 개 한 개 이것이 규산염이죠. 에스아이오포고 이것이 사면체를 이루니까 에스아이오포 사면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쭉 연결되어 있는 이 그 중간중간에 이런 다른 원소가 있는데 이 원소들은 알루미늄, 마그네슘, 철, 티탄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죠. 자, 이것을 옆에서 본 모습이고 위에서 만약 본다면은 이렇게 판상으로 된 것이 이렇게 여러 가지 겹치는 그런 형식이 흑운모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흑운모 사진인데요. 이제 결정이 잘 나타나 있는 이런 광물도 있지만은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여러 장이 겹쳐 가지고 윗부분은 이렇게 반짝반짝한 그런 광택을 냅니다. 이건 많이 겹쳐 있는 모습이죠. 이 겹쳐 있는 쪽으로 칼을 가지고 잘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납작하게 흑운모 덩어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흑운모는 여러 가지 사용법 중에서 지질학적으로 뭐 어떤 데 사용되느냐 하면 포타슘 아르곤 연대 측정, 칼륨이란 것이 방사성 동위원소로 방사성 붕괴를 해가지고 아르곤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사성 붕괴를 하는 원소들은 이것의 반감기란 것을 활용해 가지고 연대 측정을 할 수 있죠. 특히 다음 두 번째는 지질 온도계, 이 지질 또는 지질학적 온도계를 하죠. 자, 흑운모 안에서 철하고 마그네슘이 몇 대 몇으로 있느냐 하는 것은 상당히 온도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온도에 따라서 철과 마그네슘이 몇 대 몇으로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철의 비율과 마그네슘 비율을 잘 측정한다면 이것이 어떤 온도에서 만들어졌는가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흑운모 덩어리를 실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검은 빛도 나고 어, 갈색, 황갈색으로 보이는 부분도 있는데 어, 표면이 매우 반짝거립니다. 반짝거리는 면의 옆에서 보면 여러 겹으로 겹쳐져 있는 모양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옆부분을 칼 같은 것을 가지고 부러뜨리면 잘 부러집니다. 칼을 써서 겹겹이 되어 있는 흑운모를 얇게 벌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좀 빨리 돌려보겠습니다. 흑운모 덩어리의 옆에다가 칼을 넣어 가지고 찔러 넣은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제끼니까 흑운모가 벌어져 가지고 떨어져 나오죠. 다음은 편광현미경에서 보겠습니다. 먼저 개방 니콜에서의 흑운모입니다. 화면에서 갈색조로 띄는 광물이 흑운모입니다. 바탕에 있는 하얀색 말고 어떤 덩어리가 회색에서부터 갈색, 진한 갈색까지 또는 검은색까지 변하는 거 보이죠? 저것이 흑운모 영상입니다. 직교 니콜 상태에서 바닥의 광물은 색이 변했는데 흑운모는 개방 니콜 할 때하고 거의 변화가 없지요. 다음은 편광현미경에서의 영상을 사진으로 보겠습니다. 화면 중앙에서부터 왼쪽에 있는 갈색조를 띠는 광물이 흑운모입니다. 이것은 개방 니콜에서의 모습이고요. 밝은 갈색에서부터 검은색까지 보이는 광물이 흑운모인데, 여기서는 흑운모의 길이 방향으로 길쭉하게 금이 가 있는 것이 보이고, 또 특징적으로 가운데 보면 동그랗게 어떤 얼룩같이 점이 동그랗게 되어 있는 부분 보이죠? 어, 저 부분은 방사능 훈이라고 하는데 저콘이라는 광물이 흑운모 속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것들이 방사능 붕괴를 하면서 나타내는 그런 자국입니다. 흑운모가 많이 모여있는 부분의 영상인데, 좀 길쭉하게 생겨있는 흑운모에는 그 길이 방향으로 금이 보이고, 넓적하게 있는 흑운모는 그런 선이 안 보이죠. 그러니까 광물이 길이 방향으로 잘렸는가 또는 면 방향으로 잘려 있는가에 따라서 저런 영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암석 속에 나타나는 흑운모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화강암 속에 나타나는 흑운모인데요. 화면의 가운데 보니까 새까맣게 보이죠. 또 얼룩으로 보이는 이 까만 것들이 흑운모입니다. 어, 다른 광물들은 대부분이 밝은 색이기 때문에 흑운모가 잘 구분이 돼요. 다음은 이제 편마암 속에 나타나는 흑운모인데, 어, 이 편마암 속에는 흑운모가 이렇게 흑색대에 주로 군집돼서 모, 즉 모여가지고 나타나죠.
흰 백색대에는 주로 사장석, 뭐 정장석 이런 것들 또는 석영 이런 것이 있는데, 어, 검은 부분이 있는 흑색대에는 이 흑운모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자, 여기는 흑운모가 반짝반짝하는 움직이니까 색이 나타나죠. 이렇게 반짝이는 부분은 흑운모인데 반짝이지 않는 검은 부분 것도 있잖아요. 그 부분은 어, 휘석이라서 실제로 야외에서 이렇게 검은색, 흑색 암석 속에서 흑운모를 구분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흑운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흑운모 사진을 감상하겠습니다.